정의와 공정이라든지 하는 것보다 더 선행해야 될 게 과학적인 태도를 갖는 것입니다. 아까 과학적인 태도 두 가지 말씀드렸는데, 그래서 요새 어떤 책 그 느낌이 와서 말씀드리는데, 아, 과학으로, 과학으로 마음의 문을 열고, 어, 과학으로 마음의 문을 열고, 마음으로 연대, 관용, 협동의 길을 넓혀가자. 이게 사실은, 어, 제가, 어, 이 전환에 대해서, 어, 말씀드리고 싶은 가장 핵심입니다. 어, 지금 사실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, 어, 진영들이 제대로도 어떤 진영의 정체성을 못 갖추고 있습니다. 어떤 사회든 이해관계가 다르고 또 바라보는 세계가 다르기 때문에 진영이 존재하는 것은 당연합니다. 그 진영을 무시하거나 진영을 경시하는 이야기가 전혀 아닙니다. 제대로 좀 시대정신에 맞게 뭐 진보든 보수든 좌파든 우파든 정체성을 확립해 가면서, 이건 제 개인 생각입니다. 우리나라는 어, 과거에 대한 성찰로부터도 또 미래를 열어가는 이상주의로부터도 어, 반드시 연합정치를 한 번은 성공시켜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어떤 과거 성찰이라든지 미래에 대한 이상주의보다도 저는 오히려 더 현실주의적 입장에서 이 이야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. 왜냐하면 과거에 대립 갈등했던 목표들이 이제 한 테이블에서 조정, 융합되지 않으면 더 나가기 힘든 단계로 우리나라가 되었습니다. 그래서 아, 제 이야기에 대해서 아마 아, 여러 가지 의견이 다른 분도 계시지만 저 개인적으로는 아, 자유민주주의, 이건 특히 보수가 제대로 좀 정체성을 확립했으면 좋겠고요. 그다음에 사회민주주의, 이거 진보, 좌파 쪽이 좀 제대로 정체성을 확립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기에 문명 전환을 목적으로 하는 녹색 정치, 이 삼자의 대연정, 꼭 성공하길 바랍니다. 이 대연정을 통해서 그것이 동력이 돼서 새로운 문명을 선도하는 이십일 세기형 선진국으로 대한민국 우뚝 서기를 바랍니다. 뭐 이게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 핵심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뭐 시간이 좀 있으니까 잠깐 몇 가지 언급을 하면,